안녕하세요. 오늘은 맥포머스 집을 볼게요. 자, 그럼 고고싱! 자, 여기는 창고고요. 여기는 음식 창고 안에를 보여줄게요. 음, 짠, 대충 이렇게 됐어요. 자, 그리고 지금 주문을 기다리는 손님들이 있어요. 자, 그럼 그 다음 두 번째를 밟을까요? 자, 여기는 화장실이에요. 그런데 어, 여기 딱 욕조가 있어요. 그 다음에 여기는 변기가 있어요. 자, 그러면 이번엔 차고로 넘어가 볼까요? 자, 이번에는 차고를 봐봤어요. 그런데 차고에 줄줄이 있네요. 자, 그럼 이번에는 집으로 넘어가 볼까요? 짠! 집이에요. 여기에는 티비가 있고 여긴 테이블과 의자예요. 그리고 여긴 가스레인지, 옷장, 집이에 침대예요. 자, 그 다음에 여긴 테라스고요. 여긴 나무가 있어요. 그럼 마지막 찜질, 아니, 목욕탕으로 넘어가 볼까요? 짠! 온탕이고 여기는 냉탕이에요. 그러면 여기서 어, 그 뭐지? 목욕탕을 안 가도 여기서 할 수 있어요. 그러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꾹!